승훈아, 이제 취업도 하고 해야지. 언제까지?
아, 오카상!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하, 그래. 미역국 잘 챙겨 먹고 생일 축하해, 아들.
이 칙쇼! 에? 나니 히나짱? 이런 서프라이즈 하지 말라니까 정말. 예. 本当にありがとう 히나짱? やっぱり世界 최고의 생일이야. 예. 단연 최고의 생일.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히나짱이 없었다면 이번 생일도 혼자였겠지. 하지만 나도 그저 닌겐인 걸까? 자꾸만 욕심 생긴다. 한 번만이라도 네 목소리를 듣고 싶어. 히나짱. 가미상, 당신이 정말 거기에 있다면 단 하루만이라도 히나짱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세요.
승훈짱! 승훈짱!
나니?
아직 자고 있으면 곤란해.
히나짱?
힘겹게 준비한 아침 식사가 차갑게 식어버릴 거라고.
나, 나, 나니?
그렇게 뚫어지게 바라보면 부끄럽잖아, 정말. 짠! 히나의 특제 아침밥! 이 정도는 돼야 멋진 하루를 시작할 수 있지.
꿈인 줄 알았다. 아니, 꿈이어야 했다. うまい! 本当にうまい! 하지만 그녀는 분명 내 앞에 있었다.
승훈짱, 오늘 분명 바쁘겠지?
아무래도 사카모토 데이즈가 연달아 나오는 날이라 꽤나 바쁜 하루가 되겠지만 왜?
혹시 괜찮다면 나와 데이트하지 않을래?
데, 데, 데이트? <clears throat> 뭐 시간 한번 내볼게.
혼돈이! 아리가또, 승훈짱!
믿기지 않는다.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거리를 걷는 것이. 친구들과 연인과 함께 사진을 찍고 맛집 줄을 기다리며 할 일 없이 카페에 앉아있는 그런 평범한 순간들은 분명 내겐 사치라고 생각했으니까. 지금은 아니야. 누군가, 아니 그것도 히나짱이 내 옆에 있다. 이젠 정말 바랄 게 없어. 아리가또 카미상.
いらっしゃいませ。新規よん名様ご来
하지만 이 행복한 순간도 잠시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수천 편의 애니메를 통해 배운 교훈이랄까. 보통 이야기는 그렇게 전개되기 마련이니까.
승훈짱도 참.
<laughs> 오늘 정말 즐거웠어, 히나짱. 아, 내일은 롯데월드에 가볼까? 어, 아니면 히나짱이 원하는 게 있어? 한 번만이라도, 단 하루만이라도 히나짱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세요. 역시 내일부턴 히나짱을 볼 수 없는 거겠지?
승훈짱이라면 분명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거야.
무리데스. 히나짱이 아니라면 난...
아니, 나를 위해 약속해줘. 더 좋은 사람이 돼서 더 좋은 진짜 사람을 만나겠다고.
히나짱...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겠다고. 그게 내가 원하는 전부야.
히나짱...
괜찮아, 승훈아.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야.
좋든 싫든 누구에게나 다음 날의 아침은 밝아온다. 당신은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는가? 사요나라, 히나짱. 그러니 오타쿠, 아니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